아, 아 진짜 무섭긴 하더라.
보고 아, 왜 이 보도가 어마어마한 보도인 게 정말로 이 잠입 취재를 한 거라 음. 그 인턴 기자가 얼굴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댓글 공작단에 들어와가지고 내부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도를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엄청난 보도고, 이거에 가장 크게 제가 놀랐던 부분은 마치 그 히틀러의 유겐트처럼 그 애들을 사상교육을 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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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러니까 이게 그 리박 어, 스쿨이라는 데에서 댓글 공작단을 운영을 했고, 여기에서 어, 이른바 수료증 같은 걸 주면 방과후 학교, 돌봄 학교 같은 늘봄 학교죠.
아우, 음.
늘봄 학교에 보낼 수 있는 그 교육부의 루트를 통해 인원을 공급하고, 거기에서 박정희, 이승만 찬양을 가르치고, 오늘 보니까 커뮤니티에 그 유튜브 영상 짤이 도는데 애기들이 뭐 이렇게 자기 발표 과제 같은 거 읽는 장면이 있어요. 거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훌륭하신 박정희, 이승만 대통령을 배웠고 이런 이런 게 나오거든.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야, 대명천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. 학부모들도 몰랐던 학부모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
모르겠지, 늘봄학교에.
네. 음.